안녕하세요. 디엔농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. 여러분, 요거는 꼭 평덕식 재배를 하신다고 하면 요거는 꼭 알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드디어 꽃이, 포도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. 여기 지금 보면 빨개스레하게 보이는 것들은 이제 꽃이 피기 일보 직전이고요. 잘 안 잡혀요. 자, 잘 펴주세요. 이렇게 포도꽃이 피기 시작했죠. 자, 보세요. 이렇게 포도의 마지막 열매, 여기 지금 두 개가 하나, 두 개가 달려있죠. 여기 다음부터 이거 MBA입니다. 남은 잎사귀가, 포도 잎사귀가 하나, 자, 둘, 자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기까지 8개. 8개면 그 포도가 두 송이가 자연 수정이 되면서 잘 익는다는 뜻이에요. 이해 가셨어요? 자, 다시요. 평덕식 재배에 열매를 여기 하나, 그리고 여기 두 개 달렸는데, 요 열매 다음 잎사귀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기 8개. 요거까지. 요 위에 8개에서 여기 끝에까지 가면 9개 되죠. 조그만 거. 요 잎사귀 요만할 때까지 지금 그게 언제냐? 포도 꽃이 필 때. 8장이면 두 송이가 자연수정이 되면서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아도 잘 익는다. 자, 그리고 여기도 한번 볼까요? 꽃이 피기 시작했죠? 자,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. 하나, 여기 두 개 달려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잎사귀가 여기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요 뒤에 것까지 하면 8개가 간신히 들뚱말뚱 하잖아요. 근데 지금 아직 꽃이 다 피진 않았고 어쩌다 한두 개 필까 말까. 요거는 요게 시간이 이제 며칠 지나면 저 뒤에까지 커지기 때문에 8송이가 되는 그런 포도고요. 8개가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네, 아이고. 여기 보면 여기 포도송이가 요건 작죠. 아직 포도가 꽃이 안 폈어요. 근데 만약에 포도가 꽃이 폈는데 잎사귀가 하나, 둘, 셋, 넷, 이 끝에까지 5, 6개밖에 안 된다. 그러면 한 송이. 만약에 두 송이가 달려 있다면 한 송이를 따주셔야 돼요. 이해가셨나요? 그리고 요렇게 이제 포도가 꽃이 다 피는 무렵이 되면 만개 시절입니다. 만개, 아직 만개는 아니에요. 이거 이제 아마 한 하루 이틀이면 만개가 될 것 같은데, 만개가 되면 요 포도 요 줄기가 착 누워요. 이렇게 그냥 착 눕습니다. 만개가 다 되어가면, 여기도 만개가 되어가면 착 누워요. 그러면 알아서 요거를 요렇게 그냥 누이시면 되세요. 이해하셨어요? 누여서서 그냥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. 근데 아직 안 큰 애들은 저렇게 바짝 다 서 있습니다. 저기도 보면 애들이, 아이고, 화면이 지금 안 보이네요. 완전 바짝 서 있잖아요. 저렇게. 저런 애들은 아직 만개가 될 때가 좀 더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. 포도가 만개가 되면 포도 가지가 완전히 딱 눕습니다. 그때 자리를 하루 이틀 안에 딱 잡아주시면 돼요. 이해하셨죠? 중요한 내용이라 영상이 잘 찍혔는지 모르겠네요. 걱정되네요. 제가 지금 볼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머리 위로 찍으니까. 자, 잘 알아들으셨기를 바라면서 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포도나무 만개 끝!